하요하요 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 오늘은 맵에 따라서 어떻게 시작할 때 발자국 소리를 내면 안 되는지, 그리고 맵에 따라서 뭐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장소, 그런 장소가 있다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맵은 스플릿부터 알려드릴게요.
난 검이요 방패다. 심하도록.
그리고 저는 보통 이제 세이지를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챔프보다 세이지 숙련도가 높으니까 세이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스플릿 같은 경우에는 보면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여기 뭐 이런 데서 막혀 있잖아요.
이쪽이야. 여기야. 이쪽이야.
그리고 우리 팀은 이렇게 막혀 있는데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장소 중에 하나가 어디냐?
여기야.
여기입니다. 여기에 있으면 상대가 여기서 뛰어올 때 걸어오지 않으면 들립니다.
이쪽이야.
소리가. 여기 바짝 붙어 있으면, 또는 여기에 붙어 있으면. 근데 여기를 별로 선호하지 않은 이유가 저기는 너무 위치가 그 길이 나갈 수가 없어.
여기야.
그래서 이렇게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지 듣고 그 다음에 계속 듣다가 상대가 왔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이러면 너무 가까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자국 소리가 안 들리는데 하면서 여기 끝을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해서 이렇게 살짝 확인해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안 왔네 하면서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이제 대기를 타요. 여기서 대기를 타면 걔네가 여기 중앙에서 어영부영 있다가 만약에 뚫기 힘들다 그러면 이렇게 뛰어오면 요 하수도에서 차박차박 차박차박 차박 소리가 들립니다.
이쪽이야.
이렇게 찰착착착착 소리가 들리는데 보면 원 보시면 달릴 때 원, 제가 여기 숨어 있는다 했잖아요.
여기야.
들리거든요. 여기서 차박차박 하면 얘네들이 거기까지 신경 안 써요. 내가 여긴 뭔가 얘네들이 여기서 차박차박 하다가 이 소리가 들리면 아, 내 쪽으로 오나
이쪽이야.
30초 남았습니다.
보다. 내 쪽으로 오나 보다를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에서 듣고 있으면.
여기야.
그래서 이제 얘네들 달려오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보통 여기를 잘 확인을 안 해요. 이렇게만 보고 하면 여기에 앉아있으면 이렇게 보고 그냥 이렇게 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보여요. 그러면 발자국 소리가 2명 이상이면 한 명을 일단 보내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잡고 첫 번째 잡고 그 다음에 나가서 잡고. 이것도 뭘 알려주려는 게 뭐냐면 이런 구석에 있을 때 팁인데, 구석에 있을 때 요걸 잡고 그 다음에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역시나 대단했어.
본인 자리에. 발자국 소리가 여러 명 있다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얘가 맨 앞에 있는 애가 이렇게 나와서 내가 헤드를 땄어. 그러면 대충 발자국 소리로 이 근처에 있다는 거 알잖아.
우리가 간다.
그러면 본인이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상대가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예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를 땄으면 나가면서 쏴줘야 돼요. 요 각도를 한번 잡아줘야 돼요. 샷발로. 요 각도 잡고 요 각도 잡고 마지막 요 각도 잡고 이 각도까지 이렇게 잡으면 4kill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편 딱 죽잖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기를 쪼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오기 때문에 반대로 잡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너무 뻔하기 때문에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선호하는 장소가 수비팀일 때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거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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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면 이렇게 와서 걷습니다. 뛰면 안 돼요. 뛰면 다 들려요. 여기서 걸어서 이쪽에 붙어서 샷건 들고 있어요. 보통 샷건을 두고 이러고 있으면 걔네가 여기서 여기를 일단 보고 그다음 보고 여기 신중하면 여기를 보긴 봐요.
30초 남았습니다.
보는데 어차피 샷건이라서 그냥 한 대 통 쏘면 죽어요. 퉁 쏘면 죽습니다. 그래서 진입 장소를 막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여기서 한 명을 잡았어. 그럼 아까랑 똑같아. 이쪽 각도, 이쪽 각도, 이쪽 각도 확인하고 여기까지는 보지 마. 이 정도 각도까지 확인하고 다시 들어갔다가 뒤로 빼면서 여기 각도에 사람 있는지 체크하고 있으면 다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당당히 나서자. 우린 발로란트. 우리는 전사들이다.
아무튼 위치를 들켰다 싶으면 본인이 그 자리에 계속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상대가 들어오는 시간을 체크를 못해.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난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요. 반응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어. 적은 내 위치를 알고 나는 적 위치를 모른다?
싸우자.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싸움은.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대기 탄다. 그래서 이 자리 좋고 그 다음에 중앙은 이렇게 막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막냐면 보통 이제 저격총 들고 있으면 여기서 막겠죠. 저격총 들고 있으면 여기서 막는데 저격총을 안 들고 있으면 보통 여기에서 막으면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상대가 여기서 들어오면서 이렇게까지밖에 못 봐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왜 여기서 더 이상 못 보냐? 여기서 한 발자국만 더 나가는 순간 여기한테 노출된단 말이에요. 저기가 가려져 있지, 뭐 연막탄 같은 걸로 가려져 있지 않는 한 여기도 봐야 되고 볼 데가 너무 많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를 신경 쓸 수가 없어. 솔직히. 그래서 여기서 대기 탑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이지 같은 캐릭터면 그 빙벽 이렇게 발자국 소리 듣고 있다가
충전이 필요해.
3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듣고 있다가 저벅저벅저벅저벅 소리 들면서 이쯤 오는 소리가 들리면 벽을 쳐요.
벽을 치고 올라가서 여기를 밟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걔네가 뭐 시간이 없으면 부수고 들어와서 이렇게 할 때 위에서 퉁퉁 쏘면 잡을 수 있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한 명을 일단 잡고 시작하잖아. 내가 비록 죽을 수는 있지요. 그리고 만약에 잡으면 이제 약간 각도를 여기서 이렇게 봤던 각도면 이 각도를 한번 봐주고 다시 들어가고 뭐 아무튼 저기는 상대가 나오는 걸 먼저 볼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한 팀인 이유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샷건을 들고 있다고 하면 이렇게 벽을 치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장막 생성.
최고층까지. 그런 상태에서 만약 이게 부셔졌어.
놈들을 몰아내.
그러면 상대가 여기 들어오면 여기서 볼 거 아니에요. 그럼 우클릭하면 이렇게 한 방에 쫓겨나가잖아. 이렇게 하면 한 명 죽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보고 만약 보이면 쏘고 없으면 다시 이렇게 대기. 왜냐면 상대가 나오면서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이게 헷갈릴 수 있거든. 아니면 여기 있는지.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버팁니다. 상대 브리핑이 좀 어설프게 기대하면서. 그래서 한번 쏘고 확인하고 있으면 죽이고 없으면 여기 다시 돌아와서 대기. 그러니까 선택지가 되는 거야. 브리핑이 됐더라고 하더라도 본인 반응 속도가 빠르면 이길 수 있어요. 왜냐면 이 게임은 이동하면서 쏘는 게 힘들기 때문에 본인이 훨씬 유리해요. 진짜 뚫을 수가 없어. 동시에 막 두세 명이 나오지 않은 한 뚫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요 자리는 요렇게 뚫는 게 막는 게 좋다. 세이지로. 제트로는 날아서 올라갈 수 있겠죠?
이쪽이야.
제트로는 날아서 올라가서 있고, 이 각도에서 수비할 때는 보통 저는 요 각도 좀 보는 편이에요.
30초 남았습니다.
여기는 너무 좀 그렇고 여기도 좀 괜찮고, 이 각도랑 그 다음에 요 각도랑 뭐 이렇게 주로 숨어있는 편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수비할 때. 그리고 요 각도, 요 각도랑. 그러면 상대가 들어오면서 이러다가 헤드 맞는 거죠. 초탄 헤드. 그래서 수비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넌페이드.
뭐 또 추가로 좋은 팁 같은 게 뭐 딱히 있다면, 뭐가 승률이 좋은 자리? 승률이 좋은 자리라면 뭐 여기가 뚫렸다면 요 자리 좋아요. 요 자리 괜찮고, 그리고 요새 제가 자주 당하는 건데 여기 뚫렸을 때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설치하고 있는데 나와서 죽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만약 이제 상대가 내가 이렇게 전진을 했어. 전진을 했는데 상대가 뭐 A나 B 쪽에서 한 명이라도 보이는 게 보여. 그러면 이렇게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 들어가 있으면 또 여기도 개꿀이에요.
오늘부터 1일.
상대가 이제 A 근처에서 알짱알짱 대다가 B 근처에서 알짱알짱 대다가 에이씨 안되겠다 하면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막 던져. 뭐 연막이든 뭐든 던져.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때 여기 있으면 통, 통, 통 하면서 2kill은 할 수 있는 거지. 그 이후에는 이제 죽겠지만 약간 로밍형으로 이런 식으로 상대 하나 둘씩 자를 수 있어요.
30초 남았습니다.
여기도 여기 조심해야 되고 요 자리. 이 게임은 그러니까 너무 정직하게 싸우려고 하면 안 돼요. 각도가 이런 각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각도에서 똑똑하게 게임을 해야 돼.
10초 남았습니다.
이러고 있다가 죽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여기도 이제 위에냐 아래냐에 따라서 들어온 사람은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둘 중에서 50% 확률이죠.
내 힘은 무한해. 걱정 말고 얼마든지 내게 기대.
그래서 심리전을 잘하면 여기서 첫 번째는 들어온 사람한테 여기서 헤드를 땄어. 그래서 그 다음번에는 여기 있어. 그러면 걔는 들어오면서 아씨 저번에 여기서 죽었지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죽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본인이 숨을 수 있는 장소?
전진!
이런 거 많으니까 수비팀일 때는 요렇게 게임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발자국 소리 잘 들어서 3명 이상 발자국 소리 들리면 핑 찍어주고
여기야. 이쪽이야.
이런 식으로. Z키입니다. 저는 단축키를 휠로 바꿨는데 Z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떠요. 경고,
조심해. 여길 지킬게.
경계 중,
내가 신호할게.
4초 뒤에 들어가자, 지원 요청 이런 식으로 핑 찍을 수 있으니까.
도와줘.
그래서 여기서 숨어 있다가 이렇게 로밍 나오는 애를 죽일 수 있겠죠?
조심해. 여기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숨어 있으면 죽일 수 있고, 또는 여기 숨어 있으면 로밍 나와서 우리 팀 중앙에 많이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들어오려다가 여기 있으면 잡을 수 있겠죠?
이쪽이야. 여기야.
이렇게 들어오다가 숨을 곳이 되게 많아요, 이 게임이. 공격할 때는 그 뒤치기를 막을 수 있고 상대가 로밍하는 형태면, 수비할 때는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숨을 장소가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한 장소 중에 하나가 이런 것이야. 그래서 와서 상대가 오는지 확인하고 없으면 여기 대기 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시작 위치보다 안쪽에서 대기 타는 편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바깥쪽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하면 무조건 상대가 샷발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러면 50대 50이잖아요. 본인 실력이 안 좋으면 그 확률이 더 낮아지고, 그러니까 본인 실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좋은 꿀 같은 장소를 갖고 하셔야 되는 거야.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이렇게 총 들고 있으면 총이 길면 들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총 안 들키게 하다가 쓱 지나가면
싸우자!
여기도 숨을 장소 있죠? 요렇게 이렇게 숨을 수 있는 장소가 많으니까, 그래서 공격팀이 좀 불리한 맵이 많아요. 그래서 공격할 때 게임이 잘 안 풀려도 뭐 한 사람 안 땄다고 막 너무 좌절하지 말고 수비 때 잘하면 되니까, 수비 때 잘하면 되니까. 이런 데서 보통 이게 사람이 들어오면 이렇게 보게 돼. 여기를 못 봐. 진짜 여기서 뭔가 당한 트라우마가 있지 않은 한 여기를 잘 안 봐. 이렇게 돼. 사람의 시선이. 이렇게 되면 여기 있으면 이제 이지선다형이 되겠죠? 이 사람은. 여기를 보거나 여기를 봐야 되겠죠? 뻔히 있는 거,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어도 여기냐 여기냐
30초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곳들이 있어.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내가 분명히 여기를 다 봤어. 체크했어. 여기 보는 순간 여기서 써가지고 죽일 수 있죠?
10초 남았습니다.
이러고 있다가 통. 이런 장소를 찾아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맵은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된다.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